오늘날 현대 생활은 문화적, 음악적 가치도 강하게 영향을 받는 오지와 산악 지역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음악은 대도시에서 전국의 작은 지방까지 교차하는 연결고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록과 랩이 점차 많은 지역의 오래된 러브 송을 잠식하고 있다. 민요는 중년 이상에게만 매력적이다. 이러한 상황은 산악 음악의 전통 문화적 가치를 보존하는 데 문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승윤은 그의 사고 방식으로 전국을 먼 여행으로 큰 계획을 소중히 간직하고 있다. 구체적으로 그는 내 음악을 더 깊이 있게 만들고 싶다. 내 음악은 가장 외딴 지역의 모든 젊은이들에게 전달됩니다. 사실은 또한 많은 음악 작품이 모든 사람에게 특별한 것을 가져다 주지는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많은 사람들이 같은 자료를 이용하는 것은 매우 흔한 일이기 때문에 똑같은 것이 매우 쉽습니다. 리듬, 기분, 음악적 언어, 표현과 유사하며 단조롭고 지루함을 유발하기 쉽습니다. 고 말했습니다. 이승윤은 이 프로젝트를 하고 싶은 이유를 밝히며 내가 선택한 음악 경로는 청취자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고유한 경로가 될 것입니다. 언어 측면에서 각 민족은 고유한 문화적 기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 나라의 전설, 민요, 고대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언어는 무형의 문화적 가치를 보존하는 곳입니다. 그 특별한 이야기에 의지하여 산간 사람들을 위한 노래를 쓰고 싶어요이라고 말했다. 이승윤 민족 음악의 정수를 활용하는 방법을 아는 덕분에 많은 작가의 많은 음악 작품이 성공했습니다. 정신, 정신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동시에 합성 합성을 통해 현대 정신으로 불어넣어 민족적 분위기를 주제로 삼으십시오. 따라서 민족적 재료로 음악을 현대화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장 특별한 음악 트랙을 만드는 능력을 최대한 활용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승윤은 국악색을 뒤엎거나 왜곡하는 현대 악기 사용에 대한 알레르기를 피하기 위해 최고의 가사를 써서 작사하겠다. 내 여정은 유월로 예정되어 있으며 강원도에서 시작하여 제주도에서 끝납니다 고 전했다. 이승윤에게는 무시할 수 없는 어려운 일. 작품을 완성하려면 작곡가가 홍보되어야 한다는 것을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이승윤이 정말 큰 화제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빈손이 될 수 있는 지리적 장애물을 극복해야 합니다.